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 홍성수 교수입니다. 미래 자동차가 연결 기반 자율주행 차량의 형태로 구현될 것이라는 합의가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결 기반 자율주행 차량을 영어로 하면 Connected Automated Vehicle 또는 줄여서 CAV라고 합니다. CAV 기술의 핵심은 연결성과 기계지능에 있습니다. CAV는 연결성을 통해 인프라로부터 실시간 교통 정보를 획득하고 인접 차량과 센서 데이터를 공유함으로써 인지거리를 확대합니다. 또한 차량의 기계지능을 통해 누적된 주행 경험에 근거한 적응적 차량 제어를 수행합니다. 최근 CAV가 부각되는 이유는 관련된 기반 기술이 빠르게 성숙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큰 대역폭과 제한된 전송 지연 시간을 지원하는 5G 상용화가 시작되었고, 딥러닝에 기반한 AI 기술이 성숙되었으며, 빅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버들이 보편화되었습니다. CAV가 지니고 있는 무한한 잠재력으로 인해 사용자들은 지금까지 보지 못한 새로운 가치와 혁신적인 서비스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CAV는 자동차 산업에서 추구하는 세 가지 궁극적인 목표인 안전, 편의, 친환경성을 통합적으로 달성하는 완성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궁극적인 차량 안전 기술인 CAV를 구현하는 과정에서는 많은 기술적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구현 기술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기술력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 차량 소프트웨어가 자동차 안전의 측면에서 어떻게 진화해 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안전 기술은 수동 안전과 능동 안전의 순서로 발전해 왔습니다. 미래에는 연결 기반 자율주행의 단계로 완성될 것입니다. 초기에 차량 안전은 수동 안전 기술에 기반을 두었습니다. 수동 안전의 목적은 사고가 발생하였을 때 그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 능동 안전은 사고가 예상되는 상황을 감지하여 예방하는 데 주안점을 둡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기술이 혁신적으로 발전함에 따라 능동 안전 시스템은 기계적 요소와 각종 센서들을 융합하여 차량의 주변 환경까지 인지함으로써 사고를 예방하는 단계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미래에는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통신과 컴퓨팅 기술이 동반 성장하여 CAV 기반 안전기술로 보편화될 것입니다. CAV 기반 안전기술은 시스템 간의 공유된 정보를 통해 자율주행 차량이 거시적인 관점에서 상황을 인지하고 종합적인 해석과 예측을 통해 앞으로 일어날 가능성 있는 사고마저 예방할 수 있도록 하는 이상적인 안전기술입니다. 과거로부터 진화해온 차량 안전기술은 점점 더 통신, 소프트웨어, 컴퓨팅 하드웨어 기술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동 안전에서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페달게이트라고도 불리우는 도요타 리콜 사태입니다. 이 사건은 가속 페달의 오작동이 원인이 되었지만 수동 안전 소프트웨어 기술을 통해 브레이크를 방어적으로 동작시켰다면 피해를 최소화시켰을 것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도요타 리콜 사태를 소프트웨어적인 관점에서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태의 확실한 해결 방법은 brake override system이라는 간단한 소프트웨어 예외 처리기를 추가하는 것입니다. Brake override system은 가속 페달이 동작하고 있는 상황에서 브레이크가 인가되는 경우 이를 비정상적인 예외 상황으로 인지합니다. 이런 예외 상황에서 brake override system은 소프트웨어적으로 가속 페달의 영향을 무시하고 브레이크만을 활성화하여 감속 제어를 실시합니다. 도요타 리콜 사태를 되돌아보면 매우 간단한 방법으로 심각한 피해를 예방할 수 있었구나 하는 큰 아쉬움이 남게 됩니다. CAV는 안전을 추구하는 자동차의 궁극의 형태입니다. CAV에서 소프트웨어는 실시간으로 공유되는 방대한 양의 스트리밍 정보를 관리하고 외부의 부적절한 공격으로부터 시스템을 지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뿐만 아니라 획득한 정보를 기반으로 가상 시뮬레이션을 수행하여 가능성 있는 모든 경우를 예측하고 그에 상응하는 동작 방식을 찾아 최적의 차량 제어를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미래에 발생할 사고를 원천적으로 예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소프트웨어가 궁극의 역할을 수행한다는 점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CAV는 각각의 개별적인 차량의 개념을 넘어 5G, Wi-Fi 등의 무선 통신망과 유선 인터넷, 그리고 엣지 서버와 클라우드 서버를 포괄하는 매우 이질적인 기반 구조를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방대하고 분산된 구조를 통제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소프트웨어인 것입니다. CAV 형태를 갖는 미래 자동차의 가장 큰 유용성은 연결성에 의한 개방성으로 창출됩니다. 전통적으로 매우 폐쇄적이었던 차량 제어와 주행 시스템이 외부 통신망과 연결을 통해 개방됨으로써 지금까지 구현할 수 없었던 획기적인 기능을 소프트웨어 앱의 형태로 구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CAV에서 사용될 제어 소프트웨어나 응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개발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점이 바로 이 개방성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우리는 미래 자동차 설계에 있어서 혁신적인 변화와 새로운 방법론을 필요로 합니다. 지금까지 차량 제어기를 설계할 때 개발자는 사전에 차량 제어기의 동작 환경을 완벽하게 분석하고 한정 지으며 이를 토대로 동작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즉, 차량 제어기의 폐쇄성에 근거하여 개발 단계에서 수행되는 정적 최적화를 통해 제어 알고리즘을 구현한 것입니다. 또한 차량 제어기를 검증하기 위해 사전에 철저히 분석된 테스트 케이스를 활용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동차 산업에서 널리 사용되는 전통적인 V모델 방법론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CAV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CAV의 개방성으로 인해 개발자는 더 이상 이런 폐쇄성을 가정할 수 없게 됩니다. CAV의 제어 시스템은 주행 시 제공받은 다양한 환경 정보와 차량의 상태 정보를 결합하여 외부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동작 제어 최적화를 구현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CAV 소프트웨어의 개방성 때문에 개발자는 크게 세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첫째, 개발자는 동적 최적화를 위해 더욱 복잡한 제어 알고리즘을 고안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런 알고리즘은 딥러닝 기술과 결합되어 누적된 주행 경험을 바탕으로 이상적 제어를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제어 시스템을 더욱 외부 의존적으로 만들게 됩니다. 둘째, 개발자는 동적 자원 관리를 수행해야 합니다. 동적 최적화에 필요한 제어 프로그램을 사전에 결정할 수 없기 때문에 요구되는 컴퓨팅 자원을 미리 파악하는 것은 이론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매우 어렵습니다.
셋째, 개발자는 지금까지 자동차 업계에서 널리 사용되던 V모델 방법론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 이유는 CAV 소프트웨어의 동적 특성과 V모델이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한 예로 CAV 소프트웨어는 개발 단계에서 예측하지 못한 시나리오에서도 동작하여야 하기 때문에 V모델의 정적 테스트가 더 이상 적용되지 못합니다. 이러한 소프트웨어 개발 문제에 우리는 더욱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미래 자동차가 연결성과 기계지능을 바탕으로 구현된 CAV 형태가 될 것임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CAV는 안전, 편의, 친환경성을 추구하는 자동차의 궁극의 형태로서 인류에게 혁신적 가치와 새로운 산업의 기회를 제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CAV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개방성으로 인해 관련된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것은 기술적으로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이미 영국과 같은 선도국들은 2030년까지 CAV를 완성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연구 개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세계적으로 자동차 산업의 한 축을 담당하는 한국에서도 CAV 소프트웨어의 다양한 기술적 문제를 분석하고 극복하고자 하는 노력을 함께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미래 모빌리티를 선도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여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